안녕하세요. 로마이야기꾼입니다. 예, 어딘지 아시겠죠? 예, 고속도로 휴게소고요. 지금은 예, 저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이 아버님 제삿날이기 때문에 예, 고향집으로 내려가고 있답니다. 예, 이것은 예, 아시죠? 예, 화장실 내 지금 예, 어느 칸에 예, 몇 명이 사용하고 있는지 나타내는 거죠. 아마 이 외국인들이 오면은요, 예, 정말로 감탄 또는 경악을 금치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이곳은요, 예, 저희 집안의 선산이면서요, 예, 저에게는 이 할아버지, 할머님, 이 또한 큰아버지, 큰어머님, 또한 저의 예, 아버님, 어머님도 여기 누워 계신 곳이죠. 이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요, 예전에 예, 저희 아버님, 어머님 예, 같이 손에 이끌려 가지고 이곳에 계신 저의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절할 때만 해도요, 이 별로 예, 기억에 없기 때문에, 특히나 할아버님 같은 경우는 전혀 예, 기억이 없기 때문에 이 절을 해도 별로 그 느낌이 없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지금은 예, 여기 계신 예, 저의 큰아버지, 큰어머니나 특히나 예, 저의 어머니, 아버지는 이 평생을 예, 같이 뵙다가 이 갑자기 이곳에 조용히 예, 누워 계신다고 생각하니까요. 예, 이곳에 올라올 때마다 이 마음이 좀 <laughs> 예, 울먹하면서 이 절할 때도 이 정말로 많은 예, 생각을 하게 하는 곳입니다. 예, 이 묘소 정말로 예, 깔끔하게 이 정리되어 있죠. 이 쉽게 말해서 예, 저희 아버님 작품이랍니다. 이 한국의 어른들 예, 본인들 나중에 돌아가셔서 누울 곳을 미리 정해놓는 것 예, 흔히 있을 수 있죠. 근데 저희 아버님은 더욱 예, 유별나셨습니다. 이 살아생전에 예, 모든 거 다 준비해 놓으시고요. 심지어는 저와 이 명절 때나 이런 때 같이 이곳에 올라오면은 이 본인 그 다음에 저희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어떻게 처리하면 된다 이런 거를 계속 예, 교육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정말로 이 그 황망하게 맞은 어머님, 아버님 장례 때도요, 이 전혀 이 당황하거나 전혀 고민할 필요 없이요, 아주 아버님이 알려준 그대로 처리해서 깔끔하고 이 정리정돈 잘 되게 끝났답니다. 이 모든 것 정말로 이 준비성 많은 저희 아버님 덕분이라고 생각한답니다. 예, 이 점심을 먹으러요. 예, 면사무소 있는 쪽으로 나왔답니다. 자, 여러분. 예, 저도 여기 와서 깜짝 놀란 게 있는데요. 이 보통 맛집 하면은요, 예, 큰 이 대도시만 있는 줄 알았는데요. 예, 숨은 고수의 집이 있었습니다. 예, 정말입니다. 그래서 이곳이 유명해가지고요. 이 도심지에서도 일부러 차로 이 많은 분들이 이 식사를 하시러 오시는 거거든요. 뭐로 유명하느냐? 예, 짬뽕, 짜장! 예, 유명한 곳이랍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여러분, 보셨죠? 예, 이 근사한 시골집, 예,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곳이 바로 저의 고향집이랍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이탈리아, 그 다음에 프랑스, 이 많은 이 역사적 이 관광지 또는 건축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리면서 저 역시 가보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곳에서 중요한 거는 뭐죠? 예, 이 단순히 거기에 돌로 된 아니면은 나무로 된 건축물이 서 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더 중요한 거는 거기에 역사적 스토리가 있다는 것이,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다시 찾아가 보고 후손들도 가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역시 마찬가지랍니다. 이 집은요, 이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그저 대한민국의 여느 시골집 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은요, 이 저에게는 아시죠? 개인적으로 이 저의 할아버지, 저의 아버지, 어머니, 특히 저의 어린 시절 이 모든 추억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있는 곳이고, 또한 이곳에 오면은 그런 것이 아련하게 생각나고 이 추억을 갖다가 이 생각나게 해주는 곳이기 때문에 이 저에게는 언제나 와도 너무나도 좋고 너무나도 저를 갖다가 언제든지 반겨주는 어머니, 아버지, 집에 온 것처럼 너무나도 좋답니다.
예, 이곳 고향은요, 예, 한국의 어느 시골처럼요, 저희, 예, 성씨의 이 집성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저희 할아버지의 형제들이 위아래 집으로 같이 사시던 곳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할아버지는 물론 이곳에 터를 잡으셨죠. 그 이후에 저희 아버님, 이 형제분들이 모두, 예, 이곳에서 태어나고 자라고, 이 또한, 예, 놀라운 것은요, 저 역시 아마 요즘 젊은이들은, 예, 놀라실 텐데, 이 어느 산부인과 분만실에서, 예, 태어난 거 아니고요, 이 집 안방에서, 예, 저희 어머니가 저를 이곳에 낳으셨답니다. 예, 여러분, 그런데, 예, 이 한국 시골의 현실적인 문제 있죠? 예, 저희 아버님, 어머님 세대가 떠난 이후에는요, 예, 모두들 다 빈집으로 남지 않습니까? 저희 집안 역시 그런 문제에 봉착하게 됐습니다. 예, 그렇지만은요, 예, 저희는, 예, 저희 아버님, 어머님 세대가 소중하게 물려준 좋은 것이 있는데요. 그거는, 예, 좋은, 예, 형제간의 우애랍니다. 그래서 어머니, 아버님이 떠나신 이후에도요, 이곳을 갖다가 없애거나 아예 잊혀지지 않고요. 저희 형제뿐만 아니라 고맙게도 저희 사촌형들까지도 다들, 예, 십시일반 힘을 합쳐갖고요, 이곳을 갖다가 이 젊은 세대 또한, 예, 저희 아래 세대들이 언제든지 기꺼이 올 수 있게끔 현대적으로, 예, 인터넷까지, 예, 완비된, 예, 현대식 건물로 다, 예, 고쳐놨답니다. 그럼으로써, 예, 이 세대뿐만 아니라 저희 아래 세대도 언제든지, 예, 나의 고향이, 예, 있다는 거, 이 또한 자기들이, 예, 틈틈이 시간 날 때 이곳에서 조용히, 예, 쉬고 싶을 때 언제든지 와서 쉬고 싶을 수 있는 장소로 만들었다는 거, 아, 예, 저희 집안 좀 멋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여러분, 예, 오늘은, 예, 아버님 제사를 맞이해갖고 시골 고향집에 내려와서요, 예, 이 로마 이야기꾼의 이 개인, 예, 가정적인 집안 내력, <laughs> 잠시 말씀드려 봤습니다. 예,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이 다음에 더 재밌는 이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